사실 제가 죽인 건 아니고 그냥 지금 제가 죽었어.
저 고정.
오.
1 될것 같은데?
한명 좋아.
1대 1대.
아, 7 가능, 7 가능.
꺼져.
오,
친구 계속 가네. 나 고정?
저 145.
와, 대박. 아, 웅장합니다. 자, 노풀펫입니다, 여러분.
아, 네.
예.
네요.
자, 남자답게 노풀펫 하자고, 넬리에서.
네,
야, 웅장하다, 웅장해. 혹시 제 유튜브 좀 보고 계십니까?
네, 네.
알고리즘에 떠요.
아, 떠요?
맞아.
예.
알고리즘 또 알고리즘.
좋습니다. 이번에 나갈 겁니다. 뭐, 이기든 지든. 아니, 할러씨가 누구예요? 할러.
디코 아직 안 왔어요.
아, 디코 안 온 사람이 할러다. 이야, 웅장하다, 웅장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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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네네.
저 근데 오른팔님 저 풀팩 끼고 계신데.
아, 맞네. 오른팔 풀펫. 풀펫 좀 빼라 해주십시오. 아, 이거 진짜 웅장합니다, 팟이. 와, 개멋있다.
<laughs>
진짜. 야, 이런 팟을 내가 유튜브를 또 할 수 있다니.
뭐야, 은근히 안녕하세요.
예.
얘들아 잘해라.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녹화 시작합니다.
왼쪽?
네, 화이팅, 화이팅. 혼자예요.
뭐야, 이거?
하나 밀어놨어. 올라갈 수 있어요. 좀만 버텨.
2레벨? 어떻게? 1 잡아놓고 끌면 좋아.
저 붙었어요.
약간 감속?
나이스. 죽었다. 아이고, 소리요.
힘 있어, 이거.
나 죽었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칠해볼게.
채울게. 어이.
살짝 막아놨어.
나 팔 뭐야.
안 때리. 쳐야 돼, 이거. 이러면 좋아.
여기 됐다. <clears throat>
아, 소리요.
아,
아, 까비. 아, 아깝습니다.
아, 쟤 패스는 됐는데.
좋아요, 좋아요.
우리 저번에도 이 상대로 그 뭐냐 첫판 졌다? <laughs> 고가지고.
노필 패스라는 거야.
뭐 똑같네.
자, 화이팅.
오.
다 였다, 여기. 8고정.
음.
이름 못 깼어.
나 1돼.
응. 나 후반에부터. 뒤에 좀 잘렸어. 1대1. 아, 죽었다.
점프를 됐습니다. 작업 조심 이거. 칠 수도 있어 이등.
응.
음.
1 잡으려는 것 같아.
뒤에 치바 말고.
죽여놨어.
죽었다 죽었다. 가자.
나이스.
아, 뭐 세다, 팟이.
나이스, 나이스.
아, 뭐 이거 뭐 믿을 건이 없잖아. 그냥 뭐 다 탑급이라서. 아니, 도톨님이 그러면 할러씨예요?
예, 예.
네.
아, 할러씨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야, 여기는 최고다, 사실. 자, 1대1.
뭐 할까요? 003?
1공 어때? 아, 공유성?
그리고,
그래 공유성 하자 공유성.
백두공?
공유성 하자. 야구 하자.
003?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터졌다.
얘 죽었다.
두명 터졌어 두명 터졌어.
응.
어?
아, 실수했어. 뒤 앞에. 을 잡아.
응, 멀어.
뒤 하나부터.
살짝 뒤에.
막아놨어.
딱 붙었고.
가봐. 가봐, 가봐.
오케이.
새로 조심.
찬다?
아이고. 괜찮아.
핑 있어, 조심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실수만 안 해, 실수만.
아, 쏘리.
죽여놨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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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다?
시작한다.
아, 죽었다.
나 알고. 아, 잠 실수했다.
<laughs>
아, 미안, 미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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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상관없어. 지금 그냥 없어졌어, 다.
세상에.
가봐, 가봐.
어디?
유지다.
오케이. 어이구.
찬다?
<laughs> 나이스.
아이씨.
나이스.
야, 좋습니다. 아니, 펜탄씨 좀 살살 하시는 거 아니에요?
깔끔하네.
예?
오늘 너무 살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실수가 많아요.
<laughs>
백두공? 아니면 네 하고 싶은 거에 포공도 괜찮고.
자, 화이팅.
얘들 못 간다.
오케이, 나이스.
개발할게. 거리 안 된다, 그냥. 순위 타자.
음.
아? 1등에서.
응, 실수.
그냥 실수한다.
<laughs>
로, 원투 봐봐. <clears throat>
음.
어, 뭐야.
나이스. 상대 급하다, 상대 급하다. 하나 죽었다. 앞에 하나, 앞에 하나. <clears throat>
팔 고정.
거리 안 돼, 이거. 그냥 순위만 타.
오케이, 오케이.
잘렸어.
나이스. 앞에 하나야.
오, 좋습니다.
오케이, 다 모여.
자, 1대1 에결. 두 분이서 죽여도 돼요.
오케이.
<laughs>
서비네. 팬텀은 이제 그럴 생각이었을 텐데.
뭐야, 죽었다.
나이스.
기대가 안 나네.
<clears throat>
나이스. 둘이 잘 빨고 오시네요.
아, 야무지게 빨죠.
<laughs> 야, 근데 이 팟은 진짜 무적이다.
무서워. 포공 할게.
포공 좋습니다.
천천히 가, 천천히. 아, 떨어졌어.
하나 떨어졌다.
빨리 먹어라.
어이구.
아, 괜찮아, 괜찮아.
그렇지.
아, 올라갈 수 있어, 올라갈 수 있어.
음,
와우.
아, 돌렸어, 하나 돌렸어. 존나 아파, 지금.
나 돌아왔어. 나 붙을 수 있고.
음.
안 빨린다.
가봐, 가봐.
아, 너 뭐야, 저거.
괜찮아, 괜찮아. 끌어볼게. 죽여놨어, 하나.
나이스. 야, 1만 해보자, 1만.
아, 나이스.
그냥 가면 되죠.
나 보정. 1대1이야, 이거 혹시 몰라. 7, 80대
네, 하나 죽었어, 죽였어.
아, 죽였어.
죽었다, 죽었다.
나이스. 14 고정.
사실 내가 죽인 건 아니고, 그냥 지금 제가 죽었어.
오.
음.
아, 나이스.
아유, 10초가 안 나갔다.
이야, 좋습니다. 와, 이거 팬텀 주행 미쳤었는데. 와, 끝까지 이 주찍로 했으면 멋있었는데.
아이,
밸런스 조절,
아, 미쳤습니다.
수 있어.
예. 볼거리가 많다.
저기 밸런스 조절한 거 약간, 어?
계란수?
맞춰? 제한수?
공맞춰?
자, 지금 4대1이네.
역직책?
어, 역시 좋다.
10선하고 뭐 승자연전 하던지. <laughs> 자, 10선으로.
지금 몇 대 몇이지?
지금 4대1이에요, 4대1.
딴 사람 하면 이상하고. 바람 7까지 돼.
맞아.
나 4대? 그냥 안 잡아도 돼.
친다?
이거 1 못해, 1 못해. 됐어.
이거 먹자.
1 될것 같은데?
하면 좋아.
1 돼, 1 돼.
아, 7 가능, 7 가능.
실하면 이겨.
아, 뭐야. 왜 1 안 되냐?
1 해볼게, 1 해볼게.
막상 봐야 돼. 한다?
아, 이러면 붙어.
이렇게 뭐. 오케이.
빨리 가봐.
아, 이씨 썼어?
나이스.
아, 안 되나?
되나?
죽였다.
아, 까비.
까비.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아, 아깝습니다. 야, 팬텀이랑 할러 쩔었다.
아,
야, 이거 할러가 안 박았으면 1등 했을 건데. 자, 4대2.
힙선 재밌네.
축구 보기 전까지 끝내긴 하는데.
아, 진짜, 진짜 축구 보기 전에 끝내야 되는데.
아, 근데 그러면은 그냥 승자는 내가.
그래, 나는 축구 보러 갈게, 무서워. <laughs>
<laughs> 아, 승자연전까지 해줘야지 유튜브 완성도가 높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 가, 가.
아, 못 가, 못 가.
음. 1만 잡아봐.
여기 잠깐 찐다.
빤다. 유지해줄게. 아, 내가 잡을게, 그냥. 유지해줘.
커팅, 커팅. 뭐 이렇게 빨린데?
거리 안 된다. 천천히부터 어차피 거리 되니까. 아, 돼, 돼, 돼. 천천히 붙어.
하는 거 조심해. 이러면 이겨요.
네.
붙었어. 저희 팀킬 났다.
아이씨, 얘 죽었다. 아, 뭐야.
드럼만 주지 마봐. 바로 돼. 거리 돼.
하나 죽었다.
끌게 그냥 실수하지 마.
조심이야.
살짝 밀어놨어. 거린 계속 돼.
얘도 이길 듯.
탑 조심. 무조건 쳐.
근데 팔 뭐야. 넘겼다. 나이스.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야. 아, 좋다, 좋다. 5대2.
재련소 못 맞춰.
재련소도 괜찮고.
화이팅, 화이팅.
아, 미안, 미안.
괜찮아, 괜찮아.
다 막아놨어. 터진다.
1졌다, 1졌다. 괜찮, 괜찮.
계속 터져. 괜찮아. 1 고정이면 이득이거든.
터진다, 터진다.
먼저
오케이. 아웃이야.
계속 막는다. 봐봐.
오케이. 아이고, 소리.
2만 잡아. 나 뒤에 있어.
실수 안 하고 갈게.
커팅 한 번.
빨려? 응. 아, 죽어가지고. 나 인각해.
아,
아, 실수했다. 다 터졌어, 여기.
2 하면 좋아, 우석아. 2 하면 좋아.
1대?
아, 뭐야, 그냥 이러면.
7, 8 고정, 7, 8 고정.
나이스, 나이스. 원투만 주지 마.
할게, 이거.
어, 그냥 없어, 없어.
직구 해놨어. 아, 핑이야?
죽었어, 상대. 나 7, 8 고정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핑이야, 이거.
아, 어차피 없어, 없어. <clears throat>
나이스.
살았네.
오.
우석이는 뭐 하다 8등까지 하네.
어? 나 파편.
여보세요? 어? 어, 씨. 어, 뒤집어. 씨.
브레이크가 안 된다.
와,
오, 1등 뺏겼는데 그래도 다행이다.
이제,
뭐야. 이렇게 뺏겼네.
아, 샤샤. 오, 그래도 1등 이 친구가 굉장히 끈질기게 따라오네. 오케이.
너무 까다로운데?
공 맞춰줬습니다.
죽었다.
약간 터졌거든.
나 수저지?
음. 하나 모아라.
봐봐.
빨린 가도 돼.
아니, 아. 절대 못 가다.
막아놨어, 약간.
오케이. 아이.
뭐, 이거 좀 빼줘야 될 거다. <clears throat>
오케이.
오,
3등 해도 되긴 해. 2등 하면 좋아.
부산고정.
2등 하면 좋아.
아이고, 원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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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투.
오케이.
아이.
이게 아니야.
아, 불안불안하네.
와우. 주행 미쳤다. 아니, 이거 팬텀 할로를 어떻게 이겨?
아, 째면은 보통 이런 그림 나오죠. 노플 빼지.
<laughs> 최강이다, 최강.
나이스. 18이야.
팔 죽었다.
사인 줄 알았네.
혼자 좀 주세요.
어이구. 나이스.
4킬 해놨어.
이 실수한다.
음.
저 원투 뛰어, 그냥.
18 고정?
오케이, 나이스.
8 고정?
<laughs> 저 원투로 도망갈 거야.
678 고정.
도대체 뒤에 어떤 일이 나오고 있는 거야?
<laughs>
몰라.
뒤에 전의를 상실하셨네요.
네, 재밌네.
쫓았는데 콩콩이가 뜨네.
네, 뭐, 네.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아니, 하자, 그냥.
<laughs> 도구 어때? <laughs>
왜요?
패스를 상대 패스.
패스래, 패스.
아, 패스. 오케이. <laughs> 도검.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니,
나 살게.
아,
어이구.
아, 괜찮아, 1대.
너 1 탔어? 돌아왔다.
필요.
나이스.
아예 467만 해봐.
셀리온.
맞아. 1등만 하면 돼, 1등만. 1등만 하면 게임 쉽다.
아, 근데 나 딜 걸렸어. 응, 친구 계속 보내.
왜 돼?
응, 네네네.
일단 뒤에 돼.
나 고정?
저 145.
와, 대박.
와, 이걸 일어나.
아, 잠깐만, 뒤가 없다. 와.
오.
까비, 까비.
어,
아, 까비.
지금도 계속 하나.
와, 미쳤는데, 방금 주행. 와, 팬텀 미쳤다.
길이를 없어져가지고.
자, 그 후로 리퀴드 연합팀은 2연승을 연달아 하여 먼저 10선을 거두는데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려던 천상계들의 승자연전은 어떻게 될 것인가.